경상감영공원은 경상북도, 즉 지금의 대구시의 도청이 있던 곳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천육백일 년 임진왜란이 끝나고 난 뒤에 조선은 팔도체제를 총정비합니다. 그때 안동에 있던 경상감영을 바로 이곳, 이 자리에 옮겨옵니다. 그리하여 이 대구가 당시 조선 경상도의 가장 중심지가 되었고 교통, 유통, 정치, 사회, 경제의 중심지가 되어서 조선이 망하던 천구백십 년까지 유지됩니다. 그러나 이 자리는 일제가 경상북도 도청을 설치하면서 해방 후 천구백육십오 년까지 경상북도 도청이 자리 잡고 있던 곳이기도 합니다. 대구는 조선시대 평양, 전주와 더불어서 우리나라 삼 대 한약재 시장으로서 크게 각광을 받습니다. 대구가 가진 지리적인 요건, 즉 낙동강을 끼고 있고 거기에 또 육지적, 육지의 교통의 중심지였기 때문에 경상도에 있는 대부분의 약재들은 대구에 모여서 모두 유통이 되게 됐습니다. 천년고도 경주를 모르는 사람은 우리나라에 아무도 없을 겁니다. 그러나 그 인근 건천은 잘 알려져 있지 않습니다. 신라 화랑들의 터전이었던 건천은 손에 꼽을 만한 유적들이 아주 많습니다. 그 중에 단석산 신선한 마애불은 가장 뛰어난 문화유산이기도 합니다. 건천읍 산내면에 우뚝 솟은 단석산은 높이 팔백이십칠 미터로 경주 주변의 산 중에서는 가장 높습니다.